숫자 카드를 찾아오면 수막대를 한 마디씩 더듬게 해서 일치하는 수막대 앞에 카드를 놓게 합니다. 이번에는 멀리 떨어진 곳에 숫자 카드를 꺼내 흩어놓고 수막대를 물은 다음 여기에 맞는 숫자 카드를 찾아오게 하세요. 유아가 숫자 카드를 찾아오면 수막대 앞에 놓습니다. 엄마가 숫자 카드를 하나 가져다 놓고 이 숫자 다음 다음에 수막대를 찾아보세요 하고 말을 하세요. 그럼 유아는 멀리 떨어진 곳에서 수막대를 찾아옵니다. 이때 유아는 수막대를 가져오기 전에 한마디씩 짚어봅니다. 활동 장소로 와서도 수막대를 한마디씩 짚으면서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숫자 카드를 놓습니다.
이것은 무엇이죠?
10이요.
네, 그래요. 자.